공모주 청약 방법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뭉이입니다. 최근 몇 년간 주식시장에 대한 관심이 급증하면서 공모주에 대한 관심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인지 요즘 주식을 시작하시는 분들께 가장 많이 받고 있는 질문 중 하나가 공모주 청약 방법입니다. 나만 안 하는 것 같은 기분이 들고 꼭 해야 할 것 같은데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일. 공모주 청약이란? 공모주는 기업이 주식시장에 처음 상장할 때 투자자들에게 주식을 배정하는 과정을 말합니다. 기업이 자본을 조달하는 방법 중 하나이며 이를 위해 기업은 주식시장에 상장할 준비를 하게 됩니다. 투자자들은 이로 인해 초기 투자의 기회를 얻게 되는 거죠. 그냥 상장된 주식을 사면 되는 거 아닌가요? 굳이 왜? 가장 명확한 이유는 투자 수익률이 좋기 때문입니다. 일반적인 주식의 경우 이미 시장에서 시장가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새롭게 상장하는 공모주는 어떨까요? 일반적으로 공모주는 이미 시장에 형성되어 있는 평균 가격보다 낮은 가격으로 상장되기 때문인데요. 기업들은 기업 공개 아이피오를 진행할 때 통상적으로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할인율을 적용해요. 그렇기 때문에 투자자들은 신규 상장을 앞둔 기업을 분석하고 이미 상장한 동종 기업들과 비교해 예상 수익률을 계산해 보기도 합니다. 공모주가 시장에 상장하게 되면 공모가보다 높은 주가로 거래되며 이로 인해 투자자들은 그 차액만큼 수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 공모주 수요 예측. 위에서 상장을 앞둔 기업을 분석하여 이미 상장한 동종 기업과 비교하라고 말했는데 이제 처음 해보는데 그걸 어떻게 파악해요? 맞습니다. 처음 시작하는 분들께 그런 것까지 하라고 하면 힘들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기준으로 기업을 판단해야 할까요? 바로 기업 공개 과정에서 진행되는 기관들의 수요 예측 결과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수요 예측이란 기업이 상장하기 전에 주식을 배정받을 투자자들의 수요를 파악하고 가격을 제시하는 절차인데요. 주로 기관 투자자들을 대상으로 이루어지며 이 과정에서 기업은 투자자들로부터 주식에 대한 관심과 예상, 수요를 조사할 수 있습니다. 기업이 적정한 공모가를 결정하고 공모주를 성공적으로 발행하기 위해 중요한 과정이라고 보시면 좋습니다. 수요 예측 결과를 바탕으로 정확한 가격이 확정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모주 청약 방법 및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이며 대부분의 투자자들은 수요 예측 결과에 따라 투자 여부를 결정하고 있습니다. 최근 기관들의 허수 청약이 불가능해지면서 예전보다 경쟁률이 그리 높지 않게 나오고 있으며 개인적으로 위와 같이 천 대 일이 넘어가는 종목은 물론 오백 대 일이 넘는 경우도 관심 있게 보고 있습니다. 삼. 그럼 공모주 많이 살수록 좋은 거죠? 이 질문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먼저 주식의 배정 방식을 이해하셔야 합니다. 비례 배정 방식은 청약 수량을 경쟁률에 비례하여 배정받는 방식, 균등 배정 방식은 최소 증거금 이상으로 신청하는 모든 투자자들에게 균등하게 배정하는 방식, 비례 배정 방식은 청약 수량을 기준으로 경쟁률에 비례하여 배정하는 방식으로 당연히 청약 수량이 많으면 유리한 방식입니다. 즉 돈이 많으면 유리한 방식이죠. 하지만 현재는 균등 배정 방식이 있기 때문에 최소 증거금으로 누구나 공평하게 주식을 배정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경쟁률이 높은 경우 추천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정리해보면 청약 경쟁률이 높고 좋게 평가된 주식은 당연히 많이 살수록 좋겠죠. 하지만 균등 배정 방식을 적용하면 많이 사고 싶다고 많이 살 수 있는 구조가 아닙니다. 사. 공모주 청약 방법. 가장 먼저 월별로 진행되는 청약 일정을 알아야 합니다. 일정을 확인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뭉이 블로그를 확인하는 것이지만 일단 보편적인 방법에 대해 알아볼게요. 아이피오 정보를 제공해주는 사이트를 이용한 확인 방법입니다. 전자공시 시스템 다트, 삼십팔 커뮤니케이션, 상장공시 시스템, 피스탁. 저 같은 경우는 위 네 개의 사이트를 가장 많이 이용하는 편이며 한 번씩 접속해보시고 본인의 성향에 더 맞는 사이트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증권사 계좌 개설입니다. 청약 건별로 주관하는 증권사가 다르기 때문에 공모주 청약 투자를 위해서는 가능한 모든 증권사의 계좌가 개설되어 있는 것이 유리합니다. 계좌 개설의 경우 A 증권사의 계좌를 개설한 날로부터 이십 일 이후 B 증권사의 계좌 개설이 가능하다는 점 참고해 두시고 미리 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은행 연계 계좌는 이십 일 제한 없음. 카카오뱅크 계좌 신한, 하나, 삼성, 미래에셋, 한국투자 등 연계 가능. 모바일 엠티에스 이용 및 증거금 납부. 모든 준비가 끝나면 이제 해당 증권사의 모바일 엠티에스를 이용해 간단히 신청이 가능하며 신청한 수량에 따라 증거금을 납부하면 됩니다. 배정 수량 확인과 매도. 청약 완료 후 일 일 최대 이 일 이내 대상 주식의 배정이 완료됩니다. 배정 수량을 확인하고 상장일에 매도하면 끝. 공모주 청약은 초기 투자 기회를 제공하는 매력적인 방법이지만 그만큼 신중한 접근과 충분한 준비가 필요합니다. 기업의 재무 상태와 성장 가능성을 철저히 분석하고 청약 절차와 일정을 정확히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분산 투자를 통해 리스크를 줄이고 과도한 기대를 자제하는 것이 성공적인 청약의 핵심입니다. 오늘은 시작하는 당신을 위한 공모주 청약 방법의 모든 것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상 뭉이였습니다.